저기 충청도 천안 병천 산골짜기에서요, 어성초 농사짓기는 어성초 할배요. 여기는 이제 약초만 전문적으로 농사지는 데인데, 작년 십일월 달경에 저 저쪽 대처 사시는 양반이 저더러 마늘을 심어 달라고 그러는 기요. 그래서 아이고, 마늘 농사까지는 우리는 못 한다고, 약초 농사 짓는디. 그래가지고 이제 그 양반들이 뭐 아픈 사람한테 쓴다고 그래가지고 이제 마늘을 심어 달라고 그랬시요. 그랬더니 자 봐봐요. 비닐로 박, 박은 핀 있잖아. 이게 땅이 얼었다 녹았다니까 핀이 솟아오르는 기요. 이렇게 이렇게. 오늘이 어 일월 이십팔일에 엊그제 눈 좀 많이 왔어요. 그 이제 십일월 달에 심은 거는 이제 뭐 이렇게 그냥 다 살아 있시오. 뿌리 내리고 땅 위로 이제 솟아오르는 건 없고, 거진 다 이렇게 올라와서 살았시요. 살았는데 이제 이놈을 십일월 달에 다 심고 보니, 심고 놨는데 이 양반이 또 찾아온 기요. 아이, 저 선불 줄 테니까 더 심어 달라는 기요. 근데 이거 심느라고 말도 못하게 고생했어요. 못 온다고 그랬는데 이제 더 심어 달라 가지고 이제 십이월 달에 이, 이놈을 심은 기요. 십이월 달에. 십이월 달에 심으니까 십이월 이제 중순까지 심었는데, 아이 저기 저 동네 사람들이 뭐라고 그러는 기요. 무슨 마늘을 십이월 달에 심냐고. 더군다나 여기는 충청, 충청도 천안 산골짜기 기온이 좀 낮은 데인데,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이제 여기 저 비닐을 갖다 주더라고요. 나 이 마늘 농사는 이제 처음 접었으니까 이렇게 비닐을 덮었이. 이렇게 덮었는데 이제 저거 아까 아까 처음 해본 거 비닐로 안 덮어놓은 거는 십일월 달에 심은 거고, 이건 이제 그 십이월 중순경에 심은 기요. 봐봐요. 자, 잘 올라왔죠. 뿌리도 솟지도 않고. 그러니까 여기가 이제 정남향이란 말이야, 땅이. 그래서 여기는 이제 솟은 게 또 없고 그렇게 됐는데, 아이 이걸 갖다가 돼지라고 땅 세스낭으로 하고 거름 뿌리고 다시 또 뒤집고 열세 구멍짜리 마늘 비닐로 사다가 거기다 하나씩 쑤셔 넣는데 물은 박 허리 절단 났시오.
그래가지고 이제 심었단 말이야. 이렇게 봐요. 겁나게 많이 심었시요. 뭐, 뭐 다 사간디야. 지들이 책임진디야. 그래, 그, 그러겠는디, 응, 여기까지 이제 했어. 여기까지 했는데, 이제 마늘이 남은겨. 그때가 이제 십이월 말경일기요. 그때 뭐 콧물 질질 흘리고 심었으니까. 이렇게 아까 처음에 한 거는 십일월 달 심은 거라 비닐을 안 덮어줬는데, 여기, 여기 이제 심은 거는 이제 십이월 달에 심었다 그래가지고 동네 양반이 이제 비닐을 갖다 줘서 비닐을 덮은 기요. 자, 그렇게 심다 보니까 이, 이번에는 또 마늘이 또 남네. 씨마늘을 구해다가 심었는데, 그래서 여기는 뭐냐면은 십이월 말경에 심은 기요. 그런데 자 봐봐요. 여기는 비닐을 안 덮었시요. 왜 안 덮었냐면은 이제 어, 어, 그 저번에 요거 요거 십이월 중순 때 갖다 준 비닐을 몽땅 다 썼거든요. 그 이놈은 안 덮었시요. 자, 어떤 일이 생기느냐 봐봐요. 잘 봐봐요. 저 마술을 보여드릴게요. 마늘은 안 죽었는데 다 솟아버렸어요. 아, 참 다가 아니다. 그래서 이제 엊그제 일월 달인데도 비 왔잖아요. 눈 내려야 되는데 일월 초순경에는 여기는 비 왔시요. 그러니까 이렇게 솟아오르는겨. 솟아오르는 거를 어떻게 하겠어요? 다시 뽑아가지고 다시 심고. 야봐요. 야, 이렇게, 이렇게, 이렇게 솟아오르는겨. 아우, 지금 얼었네 땅이. 이따 이제 땅 녹으면, 지금 오전이거든요. 오전 시방 이제 열 시쯤 됐는데, 이따가 이제 오후 되면 이 땅이 다 녹아요. 그럼 이제 이 솟아오르는 애들은 다시 또 쏙 뽑으면 뿌리가 실하게 컸어요. 그럼 이제 아들은 이따가 이제 다시 손으로 구멍 뚫어 가지고 다시 심어야지 뭐 어떡한대요. 이렇게 솟아올라시요. 그래서 요새 뭐 요거 다시 쑤셔 듣는 그런 재미로 지금 마늘밭 보고 있는데, 이걸 제가 왜 이렇게 올리냐면은, 그 우리가 이제 시, 시월 달이 됐던 십일월 달이 됐던 나같이 이제 십이월 달이 됐던 마늘을 심잖아요. 그러면 지금 이거 비닐로 안 덮은 거는 봐봐요. 지금 다 솟아올랐어요. 야들 지금 이따가 오후에 가서 다 쑤셔 넣어야 돼요. 쑥 뽑으면 잘 뽑혀요. 아직 그, 그래서 이제 제 얘기는 뭐냐면, 결론은 그만 떠들고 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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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같은 얘기 반복해봤자 다들 싫어하니까 이렇게 비닐을 덮어줘야 된다는 얘기요. 그러면 이렇게 솟는 게 없어요. 이렇게 솟아나는 게 없어요.
뭔 말인지 이해가 되셨죠? 그러니까 이 비닐을 덮어주는 건 마늘을 안 얼어 죽게 하는 게 아니라 이렇게 솟지 말라고 하는 거예요. 이렇게 여기는 비닐을 안 덮어준 거 이렇게 솟았잖아요. 지금 이렇게 이게 지금 땅속 깊이 심은 거거든요. 야는 지금 싹이 나네. 봐봐요. 그 앞에 또 이렇게 써 솟아오르잖아. 나 이따가 이거 이거 다시 쑤셔 넣으려면 앉았다 일어났다 해야 돼요. 그러니까 결론은 비닐을 씌워야만 이렇게 뒤늦게 다시 쑤셔 넣고 하는 그런 저기가 할 일이 안 해도 된다, 그 얘기요. 이해가 되셨어요? 저짝 아까 처음에 보여드렸던 거는 비닐을 왜 안 씌웠냐면 이미 뿌리가 내렸단 말이요. 일찍 심었기 때문에. 근데 요거는 십이월 달 늦게 심은 거란 말이에요. 그러니까 늦게 심는 마늘은 반드시 비닐을 덮어야만 뿌리가 치솟지 않고, 요렇게 치솟지 않고 그냥 저렇게 싹 아까 싹 보여드렸잖아요. 요 안에 싹이 지금 잘 나고 있어요. 근데 야들은 비닐을 안 덮어준 뒤는 막 그냥 뭐 시방 막 치솟아요. 치솟으면 이제 뿌리가 얼테고, 설령 뿌리가 안 얼고 잘 큰다 하더라도 마늘이 저 땅속에는 마늘이 실하게 열리겠시요. 어쨌건 나도 이거 경험해서 이제 예, 말씀드리는 거니까, 아이고 그럼 그쪽 방식대로 하고 싶으면 해요. 이거 이거 이따가 저기 그 뽑아 가지고 다시 또 심을라 봐요. 쪼그려뛰기 쪼그려뛰기 아주 그냥 하나 하는 뒤도 앉았다 일어났다 해야 되고. 그렇게 하신다고요? 해요 그럼. 그럼 뭐 뭐 뭐 이렇게 얘기했는데도 뭐 뭐 말귀를 못 알아들으면 그렇게 해야지 뭐. 그리고 천안병천 산골짜기에서요, 마늘 초보 농사진 농부가 띨빵한 농부가 말씀드렸시요. 근데 저기 뭐요, 오늘 막걸리 먹었냐고요? 아이고 당연히 먹어야지. 지금 봐봐요. 저쪽 지금 눈이 눈이 아직까지도 지금 안 녹았시요. 봐봐요. 바깥에 못 나가요. 이렇게 얼어가지고. 그건 뭐야? 막걸리 한 잔 먹고 이제, 이제 나무 있다 날르고 해야지 뭐. 그리고 다음에 또 봐요.